오급 한자 배워요.
급하게 외우지 말고
천천히 공부해.
노래를 부르며 오급 한자 오급 한자 외워봐. 신나는 노래와 함께 오급 한자 오급 한자 외워봐. 지금부터 외워봐요. 갈까 오를까 더할까 고칠게 손개 들거 갈거 세울건 물건건 굳셀건 격식격 볼견 결단할결 맺을결 공경경 볕경 가벼울경 다툴경 고할고 생각할고 굳을고 구불고 과정과 진할과 관계할관 볼관 넓을광 다리교 예구 갖출구 구월할고 반구 귀할기 법규 줄금 몸기 털기 재주기 물 끓는 김기 기약할기
길할기 생각념
능할능 둥글땅 단단 말씀당 마땅할땅 큰덕 이를 또 섬도.
우와, 다 외웠다.
어렵게만 느껴졌었던 한자가 이제는 쉬워요. 엄마 아빠 함께 외워요. 재밌는 한자 외워요. 독도 홀로독 떨어질락 밝을랑 찰랭 어질량 헤아릴량 나그네려 지낼력 익힐련 거느릴령 하여금령 일할로 헤아릴료 무리류 흐를류 문류 말마 끝말 발할망 망할망 팔매 삶매 없을무 곱배 법법 변할변 병사병 복복 받들봉 견줄비 쓸비 고비 얼음빙 섬길사 사기사 선비사 백길사 생각사 조사할사 나을산
장사사 서로사
상줄상 차례서 신선선 착할선 배선 가릴선 고울선.
우와, 다 외웠다.
어렵게만 느껴졌었던 한자가 이제는 쉬워요. 엄마 아빠 함께 외워요. 재밌는 한자 외워요. 오급 한자 오급 한자 외워봐. 신나는 노래와 함께 오급 한자 오급 한자 외워봐. 재밌는 한자 놀이. 엄마 아빠 한자가 쉬워요.